1월 10일에 업데이트된 켄타의 조언 퀘스트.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펫의 이동속도가 본인 캐릭터에 따라 빨라집니다. 종이조각 A, B, C, D 5개를 구해오라는데요. 종이조각은 마을 주변 사냥터의 상자를 깨부수면 나옵니다. 하지만 운빨 존망게임이라 잘 뜨지 않습니다. 따라서 회전율을 올리기 위해 이곳저곳 가봤는데요. 수정 협곡 한 맵에서만 뺑이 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맵이 작아서 빙빙 돌며 상자를 깨부숩니다. 저는 퀘템이 생각보다 잘 안 떴습니다. 35분 만에 깼습니다.
아, 떴다 씨발 드디어.
이런 기쁨을 나누기 위해 상자 깨는 도중에 사냥하러 왔고 응애 썬콜분 메테오 쩔 해드렸습니다.
유도.
클리어 했는데 뜨는 걸 보니 반복 퀘스트여서 펫마다 클리어 가능한 것 같고 이속 100과 140 비교해봤습니다. 깨야겠죠?